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30대 후반이고 4살이 된 딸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. 아이 출산 후 워킹맘으로 살며 시어머니께 신세를 졌었어요. 그런데 아이가 자주 아파서 한 주에 3번씩 조퇴를 하는 일이 발생하니 도저히 이건 아니지 싶었습니다. 저도 눈치 보이고 애가 아픈 것도 꼭 저 때문인 것 같다는 죄책감 때문에 결국은 제가 일을 그만두고 아이를 보고 있어요. 워킹맘으로 살 때는 핏덩이를 두고 나가는데 너무 속상했는데 전업맘으로 사니까 다시 출근하고 싶은 거 있죠. 이래서 사람은 간사하다고 하나 봐요. 시간은 너무 빠르게 흘러가고 하루 24시간이 부족했던 워킹맘에 비해 전업맘의 시간은 꽤 느리게 흘러갑니다. 분명 정신없고 당황스러운 건 똑같은데 이상하게 그렇게 시간이 안 가요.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하고 아이까지 낳고 이렇게 한 가족이 되었다는 게 가끔은 신기합니다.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 모두 남편 직장 관련해서 터를 잡다 보니 다 멀리 떨어져서 살고 있네요. 현재 가장 친한 친구들은 동네 엄마들, 어린이집 엄마들입니다. 결혼 전에는 친구들과 아예 떨어져서 제대로 만나지도 못하고 사는 게 과연 가능할까 싶었는데 그렇게 또 사라지더라고요. 다행인 건 저희 동네 어린이집 엄마들은 모나고 자랑질하는 엄마가 없습니다. 다 성격도 비슷하고 아이의 순수한 동심을 바라봐주지 벌써부터 영어다 뭐다 교육해야 한다는 엄마들이 없어요. 그래서 만나면 편한 것 같아요. 동네 자체가 시끄러운 동네가 아니라서 특별한 이슈가 없으면 괜찮게 잘 지내는 편이거든요. 그러던 저희 엄마들 모임에서 유난히 입방아에 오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. 바로 애들 어린이집 보육교사 선생님이셨어요. 최근에 동네에서 애기 엄마가 남편이랑 술 한잔을 하는데 선생님을 우연히 봤다고 해요. 그런데 길거리에서 울고불고 소리치며 가방이고 뭐고 다 내던지면서 남자친구로 추정되는 인물과 다퉜다고 합니다. 순간 본인을 알아보면 서로 민망할 것 같아서 구경하는 남편 목덜미 끌고 구석으로 몸을 피했다네요. 사람 심리가 또 괜히 궁금하죠. 구석에 숨어서 대충 들어보니 여자 선생님 바람을 피우고 있었고 그걸 남자친구한테 걸렸다고 합니다. 근데 한두 번이 아니라서 헤어지자고 하니 여자 선생님 돌아버린 거죠. 절대 못 헤어진다면서 잠깐 만난 거다 뭐 이런 얘기가 오고 갔다고 해요. 엄마들 모두 이 얘기를 듣고 충격을 받기는 했으나 어디까지나 선생님 사생활인데 어쩌겠어요.
다만 저희끼리 말이지만 아빠들은 어린이집에 오지 못하게 하자는 말은 했습니다. 괜히 긁어부스럼 만들어서 좋을 게 없잖아요. 대화를 들어보니 유부남도 만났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꺼림칙했어요. 솔직히 요즘 선생님을 향한 엄마들의 도가 지나친 간섭으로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. 그래서 더욱 저희는 그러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당장 저희에게 피해를 준 것이 없는데 무슨 자격으로 이래라 저래라 할까 싶었거든요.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다정하고 야무진 선생님이라 저는 그걸로 만족하기로 했습니다. 저희의 담임인 게 걸리긴 했지만요. 어차피 남편은 회사 일 때문에 어린이집에 갈 일이 아예 없었어요. 정말 어쩌다 한 번씩 평일 휴무가 있을 때, 그럴 때가 아닌 이상은 늘 제가 갔습니다. 집 코앞이라 저희는 직접 부모가 가야 했거든요. 선생님 문제로 소란스럽긴 했지만 금세 평온을 되찾은 어느 날 한 엄마가 난리가 난 겁니다. 이 엄마는 파트타임 아르바이트로 어린이집 식당에서 일을 했거든요. 딱 밥타임에 일을 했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위생 부분이 확인되니 참 좋았어요. 그런데 그 엄마가 오더니만 지금 어린이집 발칵 뒤집혔다는 겁니다. 이유를 물어보니 그 논란의 선생님이 학부형이랑 애들 가르치는 교실에서 짜릿한 순간을 즐겼다는 거예요. 이걸 원장한테 걸렸고 원장이 그 선생님을 불러서 미쳤냐면서 어린이집 망하게 할 심산이냐며 당장 정리하라고 했답니다. 학부모들 알면 큰일이라면서 노발대발 하셨는데 당장 그 선생을 자르고 싶어도 쉽지 않아서 난감했을 거예요. 아이들에게 선생님이 바뀌는 건 생각보다 큰 문제이고 학부모들도 예민하게 반응하죠. 심지어 학기 중에 선생님을 찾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. 여러 가지 이유로 아마 원장님은 본인만 알고 있을 때 다 정리하고 선생님이 정신 차려주길 바라던 것 같아요. 여기서 그 선생님이 멈췄으면 어쩌면 모두에게 평화가 있었겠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. 한밤중에 불 꺼진 어린이집의 한 곳에만 조명이 은은하게 창밖으로 퍼지는 걸 몇 번이고 엄마들이 목격했어요. 뭔가 이상하다 싶어 원장님께 말씀드리니 가끔 조명을 선생님들이 안 끄고 간다며 말씀하셨습니다. 그러나 꼬리가 길면 잡히는 법이죠. 갑자기 불이 꺼지기에 엄마들 몇 명은 지켜봤다고 해요. 그러자 건물 안에서 문제의 선생님과 학부형이 나오는 걸 봤다는 겁니다.
밤 늦은 시간 불 꺼진 어린이집 앞을 유심히 보며 지나칠 사람이 없으니 대담하게 행동을 한 듯해요. 저희끼리 말이지만 호텔에서 나오는 것보다 어린이집에서 나오는 게 할 말이 많고 당당하니 저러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. 이쯤 되니 학부형이랑 부적절한 만남인 건 확실했고 누군지 밝혀야 했어요. 원장한테 말을 하면 분명 감싸줄 게 뻔해서 엄마들끼리 번갈아 가면서 잠복 근무를 했습니다. 그렇게 잠복을 하던 중 또 조명이 켜졌고 저 안에서 뜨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겠죠. 드디어 오늘은 잡는다며 함께 잠복하던 엄마들과 역할 분배를 했습니다. 저랑 한 엄마는 도망 못 가게 잡는 역할, 두 엄마는 영상과 사진을 찍었어요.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. 남편이 야근 중이라고 했는데 저 멀리 남편 차가 주차가 되어 있는 거예요. 설마 하는 마음에 가서 보니 남편 차가 맞았습니다. 정말 아닐 거야 아니겠지 하는 마음으로 저도 모르게 어린이집으로 들어갔고 계단을 천천히 올랐어요. 엄마들은 뒤에서 아닐 거라면서 초조하게 제 뒤를 따라왔네요. 그렇게 아이 교실 문을 열기도 전에 창을 통해 그것들이 엉겨붙어 있는 걸 제 눈으로 봤습니다. 선생님을 소리를 지르고 남편은 옷부터 챙겨 입으며 아주 주접을 떨었어요. 엄마들이 함께 해준 덕분에 저것들에게 큰 소리도 치고 난리를 떨었네요. 또 증거 영상도 찍어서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. 당장 원장까지 불러다가 말하니 결론은 저희 애 보고 퇴소를 하라는 거예요. 선생님은 앞으로 그럴 일 없을 거지만 애 아빠 잘못도 있으니 감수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말입니다. 이 와중에 남편은 애 생각도 안 하고 그렇게 하자면서 선생님한테 되려 미안하다고 하더군요. 우리 애가 아니라 그 선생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하고 남편과는 이혼이 맞는 것 같은데 여러분 의견이 궁금합니다. 다른 사람도 아닌 애 담임이랑 애 교실에서 그 짓한 애 아빠랑은 더러워서 못 살겠는데 이혼이 정답이겠죠? 또 저 뻔뻔한 선생과 원장에게는 뭐라고 해주는 게 좋을까요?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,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